드드라 조합인데 아이스 12개? 이거는 드드라 아이스 조합이네요. 자, 통나무 발사기 12시에 넣고요. 대포가 저기 바깥쪽에 있는데도 그냥 넣어버리는데? 통나무 발사기가 지금 많이 맞았어. 자, 바바킹 아처퀸은 요 벽을 열어준 쪽으로 넣어주려고 하는데 아처퀸이 안 들어가죠? 뒤쪽으로 들어가겠다. 자, 이제 드드라 다 투입이 됐고요. 자, 일자 투입입니다. 그냥 일자 투입. 자, 독수리 타워랑 아처퀸 동시에 올리고 아처퀸 순삭 될 것 같고, 자, 투석기도 올리면서 진행합니다. 계속 올려주면서 진행하는 것 같은데 그럼 멀티도 올려야지. 자, 워든 석상 또 올리고 워든 석상 잡고, 자, 대공포만 잘못 올렸죠 이거. 자, 홀도 올려줍니다. 뭐야 이거? 자, 홀 계속 올리고 있고요. <laughs> 아이스 아직도 많아. 자, 무적을 써서, 와, 뭐야 이거? 완파 될 것 같은데? 자, 분노를 받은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가 자, 홀 잡아줬고, 자, 대공포 또 올리고 진행합니다. 근데도 아이스가 3개나 남아있어. 자, 싱글. <laughs> 자, 싱글 마타. 아처타워 또 올려주고요. 아이스 2개 남았는데 안 써도 완파가, 야, 이번에는 아톰을 cleanser를 올려버리네. 이것들 보소. 세레모니 안에? 야, 이거 완전 12 아이스 드드라 조합이었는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얼려주면서 진행이 됐던 공격이었습니다. 자, 패슈법입니다. 이등병님의 조합. 마루 어서오고. 샤온 있어? 여기에? 샤온은 안 끼는 데가 없냐? 자, 워일로 지금 10시 쪽에서 진행합니다. 지금 이거는 시즈 훈련소 홀 반대로 가는 건가? 박격포 일단 못 잡았고요. 홀 쪽으로 가기에는 좀 그렇고 홀 반대로 갈 것 같다. 아닌가? 점프 2개인데? 일단 봅시다. 맞네. 홀 반대로 갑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바바킹하고 이제 마녀 시즈 훈련소 놓을 것 같고, 이제 센터로 다 들어가면서 홀 반대로 가야 돼. 자, 월브로 자, 병 열었고요. 자, 쉬운 마녀 들어갑니다. 사이드. 아, 바바킹을 본대 유닛으로 넣어주네요. 그냥. 자, 쏙 들어가겠다. 자, 점프 깔아주고요.
슈버 반마리 제외하고는 다 들어갔습니다. 야, 빨리 대공포 끊어줘. 그렇지, 그렇지. 빨리 점프 타고 넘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자, 힐러가 페카한테 딱 달라붙었고, 첫눈에 반해버렸죠, 지금. 자, 무적을 써서 진행합니다. 자, 호그라이더 한 마리 나오고 있고요. 자, 사이드 쪽으로 빠져야 돼, 호그. 자, 그래, 토네이도 트랩. 잠깐만, 거기서 대기해. 자, 홀 제거돼야 돼. 자, 홀 제거됐고, 그럼 호그라이더도 아래로 내려가고, 로첸과 함께 진행하면 됩니다. 자, 홀 폭 때문에 걸렸지만, 홀 독 때문에 걸렸지만, 지금 힐러가 체력을 채워주고 있죠? 물론 힐러는 죽겠지만, 그 전에 다 정리하면 돼. 방타. 자, 힐러 다 녹았다. 자, 아직 페카는 좀 살아있어. 아직 로챔 스킬은 없구나. 자, 그래도 아초킨 스킬 있어. 투석기 두 개만 날리면은 끝나지, 끝나지. 자, 투석기 두 개 다 날라가고, 지금 마녀 아직 그대로 살아있고요. 야, 역시 두 번째 공격 아톰 완파. 다시 역전, 역전. <laughs> 이거지. 드드라 조합인데 여기서 막아야 됩니다. 지금 한 개 차이로 뒤지고 있죠? 막아야 돼요. 아초킨 들어가는 소리 났는데 6시 쪽에 들어갔습니다. 얘네는 뭔가 조합이 아까 뭔가 대부분이 약간 용조합이네, 용. 역시 확실히 아직까지도 용이 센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비행선 무적 써서 홀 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분노 분노 무적이죠, 이거 지금. 약간 일드 느낌? 자, 홀 쪽에도 분노. 자, 홀을 잡아줬습니다. 자, 월부 한 마리 챙겨왔네. 또 여기 투석기방 뚫어주려고 가지고 온 거 아니니? 자, 뚫어주네요. 얘네가 근데 지금 용을 쓰는 건 쓰는 건데, 그래도 뭔가 공격을 할 줄 알아. 공격을 할 줄 알아, 지금은. 바바킹 뒤쪽에 또 로챔도 넣어주고. 자, 그리고 센터 쪽 이거 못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잡히겠다. 잡혔고요. 자, 멀티 열리면서 계속 진행합니다. 아니, 바바킹도 아직도 살아있고, 뭐야, 이거. 자, 아이스 이제 한 개밖에 없습니다만, 로챔 스킬도 있고, 로챔 스킬 쓰면은 투석기는 날아갈 것 같은데, 투석기 날아가면은 완판 날 것 같은데, 아, 얘네 뭐야. 진짜 화나게 했나? <laughs> 진짜 왜 이래, 얘네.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이것도 완파네요. 자, 이렇게 되면 두 개 차이로 벌어집니다. 두 개 차이로. 자, 로챔 스킬 이제 나가겠죠? 투석기 제거. 야, 딱 맞게 뭔가 되게 멋있게 까리하게 마무리를 짓네요. 원하는 방송, 원하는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하는 건 맞는데 24시간.
무정LG님의 공격입니다. 지금 드드라 조합이고요. 자, 번개마법으로 지금 뭐야? 잠깐만, 이거 번개가 들어간 거 맞나? 번개는 방출기 잡으려고 쓰신 것 같은데 지금 방출기가 안 날아간 것 같은데. 자, 바바킹 지금 약간 홀 쪽 정리, 홀 쪽 근처 정리. 자, 토네이도 트랩 뺐다. 야, 이거 약간 바바리안들이 토네이도 트랩 뺀 거 아니야? 이거 뭘로 뺀 거지 방금? 자, 아처퀸은 12시 쪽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비행선 토네이도 트랩 제거됐기 때문에 자, 홀 뭐 무난하게 정리할 것 같죠? 자, 분노 아이스까지 써가지고 자, 홀 잡아냈습니다. 자, 방출기가 밀어 제끼긴 하는데 그래도 진행이 나쁘지 않아. 자, 얼리고요. 방출기는 여기서 잡아줍니다. 자, 투석기 얼려주고 분노 깔아가지고 자, 빨리 저 투석기 제거해라. 라바 나왔다. 아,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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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투명 쓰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투명 안 들어가면서 자, 투석기 못 잡았습니다. 이제 저 투명은 로챔한테 쓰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퀸이 일단 벽을 치고 있는데 지금, 아, 잠깐만, 로챔이 잡아주긴 하겠다. 자, 로챔이 일단은 잡아줬고요. 자, 투명을 깔아서 일단은 투석기 두 개를 로챔이 다 잡았긴 했어. 자, 여기서 또 투명. 자, 가려주고 싱글부터 잡아주고, 너는 나중에 상대한다. 자, 때려주고 못 잡겠지만 그래도 거의 잡았어. 거의 잡았어. 잠깐만. 야, 퀸 스킬 있으면 제가 이거 완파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퀸 스킬이 없거든요. 근데 아직 용이 살아있고 퀸이 벽을 치고 나가면은 다 때릴 수 있어. 로챔도 그냥 한 방, 화살 한 방만 날려주면 잡을 수 있거든요. 제발 부탁입니다. 자, 한 방만 쳐! 꺼져! <laughs> 자, 자, 이제 주요 방타가 다 날라갔기 때문에 지금 아처퀸 풀피 됐죠? 아처퀸 풀피 됐고요. 되겠다, 되겠다. 야, 되겠다. <laughs> 와, 이게 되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 기회가 남아있어, 기회가. 상대방이 이별하고 한 퍼센트 좀 낮게만 나오면은 기회가 있습니다. 완파하자. 자, 슈퍼! 투명 슈퍼! 자, 슈퍼 파트 들어갑니다. 자, 홀 잡았고, 루나님 그 하나하나 반응 안 하셔도 됩니다. 이상한 애들이어가지고 제가 없앴습니다. 제가 반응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지금 이제 독마법 깔아서 자, 마녀로 잡아줍니다.
자, 위로 올라가서 벽이 열려있나? 월분 안 보이는데? 자, 저기 벽이 열려있나봐, 저기. 벽이 열려있네. 저쪽으로 들어가요. 자, 넬름이, 넬름. 자, 안으로, 야, 여기로 들어가면은 다 잡겠다. 로챔까지 넣자. 로챔까지. 그치, 그치. 그러면은, 쌈 싸 먹으면 돼. 쌈 싸 먹으면 돼. 자, 바바킹 스킬 쓰고요. 자, 라벌 바로 돌아갑니다. 자, 신속 깔고요. 자, 석궁 두 개랑, 독수리 타워 동시에 올려줍니다. 공중 해골 트랩 다 심어놨네. 변태 같은 놈. 자, 이제 무적. 야, 워드나 좀 붙자. 아이고, 야, 워드나. 자, 라벌 남은 것도 이제 투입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아직 벌룬하고 라바가 있어. 10기. 헤드헌터 3기도 있는데, 헤드헌터 들어갔다, 이제. 자, 로챔은 죽었고. 아니, 뭔가 약간, 자, 무적 써서 일단 헤드헌터로 아처퀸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자, 벌룬 5개 남은 거는 여기다 투입해가지고 아이스, 뭐, 신속 깔아주면은, 자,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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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신속 아이스! 그렇지. 아, 완파다. 완파다.